사각형도구, 모서리둥근사각형도구, 타원도구, 다각형도구, 선도구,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사각형, 원, 다각형 도구는 사각, 둥근 사각, 사용자 쉐입 등 다양한 모양의 도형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단축키는 U입니다. 사각형 도구는 사각형 모양을 그릴 때 사용하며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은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즉 버튼 등을 만들 때 사용합니다. 타원 도구는 둥근 원을 그릴 때 사용하고 다각형 도구는 여러가지 형태의 모양을 그릴 때 사용합니다. 선 도구는 선을 그릴 때 사용하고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는 어도비에서 제공하는 모양 등을 사용합니다. 1번은 선택 모드입니다. 모양, 패스, 픽셀 중에 선택합니다. 모양으로 선택 후 그리시면 벡터 이미지로 그려지며 픽셀로 설정되면 비트맵 이미지가 됩니다. 패스로 설정하면 모양 가장자리가 패스로 따집니다. 모양으로 설정하고도 패스가 따지기 때문에 모양으로 선택하시고 사용하시면 편리합니다. 2번은 칠입니다. 모양면에 칠할 색을 선택합니다. 3번은 획입니다. 테두리 획, 즉 선을 크기와 모양을 선택합니다. 4번은 모양의 폭과 높이를 설정하고요. 5번은 패스 작업, 모양의 추가, 빼기, 교차 등 모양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6번은 패스 정렬입니다. 왼쪽 가장자리, 수평 가운데 등 정렬할 때 사용합니다. 7번은 패스 배열입니다. 모양을 맨 앞으로 보낼지, 뒤로 보낼지 등을 선택할 때 사용합니다. 새로 만들기로 500대 500인 캔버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도형을 사각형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 모양을 선택 후에 색깔은 칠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선의 색은 빨간색으로 선택을 하겠고요. 선의 두께는 3픽셀, 선의 모양은 직선으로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선을 그리실 때 이렇게 바로 그리셔도 되지만 여기 하얀 바탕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몇 폭과 높이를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이렇게 100픽셀로 하고 확인을 하시면 정사각의 네모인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은 이렇게 그리면 직사각형이 되지만 Shift를 누르면 정사각이 됩니다. 여기 반경을 바꾸실 수가 있는데 20픽셀로 하겠다 하시고 다시 이렇게 하시면 좀 더 둥근 직사각을 그리실 수 있고요. 색깔을 노란색으로 한번 바꾸겠습니다. 엔터를 치시고 세 번째는 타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Shift를 누르면 정사각 타원이 만들어지겠죠. 색깔을 초록색으로 바꾸겠습니다. 다음은 다각형을 만들겠는데, 다각형을 만드시기 전에 여기 측면에 여기 각의 개수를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각형의 개수를 선택하시고 그리시면 그 숫자대로 다각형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동은 컨트롤 누르시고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색깔을 다른 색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번엔 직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선의 두께가 10픽셀로 되어 있는데 여기 10픽셀로 이렇게 그어보실 수 있고요. 다른 색으로 한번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좀 더 두꺼운 30픽셀로 나는 선을 그리겠다. 이렇게 30픽셀로. 마지막으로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선택을 하시면 모양 오른쪽에 화살표가 아래쪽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포토샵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모양이 있습니다. 강아지 발바닥 같은 모양인데 이거를 하시고 바탕에 이렇게 하시면은 가로 높이를 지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부터 할지 비율을 유지해라. 그래서 확인을 하시면 이렇게 강아지 모양의 발바닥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색깔도 다른 색으로 한번 설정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모양을 만드시면 저절로 패스가 지우겠습니다. 지금 선 모양이네요. 여기 지금 이렇게 모양을 하나하나 만들 때마다 이 도형 레이어가 만들어지는데, 이건 사각형 레이어, 이건 둥근 사각형, 이건 타원 레이어, 다각형 레이어, 마지막 모양 레이어가 이렇게 있는데, 레이어가 하나를 만들 때마다 하나씩 생기고요. 여기에 보시면 패스가 있습니다. 패스. 나는 이 고양이 패스를 이용해서 좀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다, 또는 여기다 그림을 넣고 싶다, 등 여러 가지 효과를 넣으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레이어 가셔서 선택 영역 만들기가 있습니다. 선택 영역 만들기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선택 영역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그라데이션도 여기서는 바로 하시면 안 되고 이 배경을 클릭을 하고 해주셔야 그라데이션이 적용이 됩니다. 예. 나는 여기 원에다가 어떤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다 하시면 이 패스를 오른쪽에 눌러서 선택 영역 만들기 확인 하시면 이렇게 원에 선택 영역이 만들어지죠. 여기에 다시 레이어로 배경을 선택하시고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그라데이션이 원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도형을 만들면은 이 패스까지도 만들어서 우리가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모양의 도구들을 사용해 보았습니다.